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92장 찬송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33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자기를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우리는 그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사실 우리 한국 교회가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방법에 있어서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으로 사실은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술, 담배 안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 돼버리고 그 시대적인 어떤 반영 때문에 그랬던 것입니다. 근데 이게 잘못됐다는 말이 아니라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윤리보다 더 깊은 어떤 의미를 놓쳐버리고 윤리와 도덕에 붙잡혀 버려서 그것이 마치 신앙을 다 한 것처럼 내 할 도리를, 예수 믿은 도리를 다 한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더란 말입니다. 실제로 행할 것, 실제로 가져야 될 의미는 놓쳐버리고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어떤 행동들, 요구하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것들을 지킴으로 그것이 기독교 신앙을 다 한 것처럼 그런 그 이해에 도달하지 못한 어떤 신앙의 짧음들, 우리 신앙을 더 폭넓게 이해하지 않는 그런 경향들을 한국교회가 가지게 됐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런 부분을 조심하고 현실을 대하고 우리 신앙을 점검할 그럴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아주 가장 그 현실적인 문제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부부 문제입니다.
왜 사도 바울이 지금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부부 얘기를 꺼낼까? 이건 요 한 대목만 딱 떼내서 부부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서라기보다 이것이 부부관계와 긴밀한 어떤 연결성을 가지는 이해의 측면에서 그 같은 어떤 종류의 것이기 때문에 부부를 지금 예로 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보면서 이걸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질서로 이거를 갖다 붙여서 그 기독교 신앙을 여기에 매이게 하면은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뭐라고 했습니까? 그 31절부터 보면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비밀이 크도다. 이걸 비밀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렇게 얘기하죠. 그 부부 이야기를 왜 꺼내느냐? 지금 에베소서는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너희 몸은 그리스도의 몸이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우리 각자가 이제 예수를 믿어 한 개체로서 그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 되는 교회들이 되었고 이렇게 모여진 공동체를 교회라고 부르기로 한 겁니다. 이게 이제 신약 시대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름이 됐죠. 구약 시대에는 그게 이스라엘이었죠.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름이 구약에는 이스라엘이었고 신약에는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그 교회는 마치 무엇과 같으냐? 부부와 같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부부와 같다는 것은 연합이죠. 연합입니다. 하나님의 아주 신비하심입니다. 부부가 된다는 것이나 우리가 교회로 공동체로 모이게 됐다는 것이나 이게 다 신비한 일이다. 그래서 15절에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세월을 아끼라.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이야기의 연결로 지금 오늘 오는 것인데 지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오늘을 사는 겁니다. 오늘을 살아내는 힘입니다. 핑계대지 말고 외면하지 말고 오늘을 살아내는 것, 그것입니다. 그 오늘을 산다는 것은 그게 무슨 뭐 말이야? 당연한 얘기를 뭘 그렇게 당연한 얘기를 그렇게 해. 그렇지만 그렇게 대답하는 사람은 오늘을 사는 게 뭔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런 얘기들 하죠. 뭐 꼭 삼시세끼 밥을 다 먹어야 되나? 밥 먹는 것도 귀찮은 겁니다. 밥 먹는 것도 고단해요. 그냥 무슨 알약 하나 먹어서 하루를 버티게 할 수 있다면 차라리 그런 거 알약 하나씩 먹고 그냥 갔으면 좋겠지. 다 귀찮고 그때 오늘을 살라가 무슨 말인지 그 이해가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TV를 보고 앉아 있는데 기러기 아빠입니다.
혼자 살면 먹는 게 다 귀찮죠. 먹는 게 차리는 것도 귀찮고 대충 있는 거 그냥 먹어서 끼니를 때우는 정도지. 그러니 알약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이 나오는 것 아닙니까? 그래 이 사람이 라면 하나 끓여가지고 마루에 앉아서 그 라면을 먹으면서 TV를 보고 있는데 TV에서 가족들이 어디 가서 뭐 재밌게 놀고 하는 것을 보는데 라면 먹다 말고 부어가 치밀어 오르는 거예요. 자기는 여기서 생고생을 하는데 자식들하고 부인은 외국, 미국 가서 그래 지들끼리 이렇게 살고 있고 나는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으니까 상을 뒤집어 엎어버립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지 돼요? 그 다음에 자기가 치워야지. 자기가 치워야지 그걸 어떻게 누가 치워줍니까? 그게 오늘을 사는 거라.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오늘을 산다는 말이 그게 얼마나 고단한 말인지를 우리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그게 부부로 사는 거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거다. 그 인생 사는 것. 네? 어떤 분이 그 얘기하더라고요. 50대의 동창회를 가보면, 여자분입니다. 50대의 동창회를 가보면 이건 기분만 더러워져서 온다는 거예요. 서로 뭔 자랑들이 많은지, 뭐 우리 자식이 뭐 어디 대학을 가고 뭐 어디 취직을 하고 무슨 뭐 그 자랑들만 하는데 뭐 속이 뒤집어져 가지고 다시는 내가 안 간다 그러고 온대요. 근데 60대가 돼서 동창회를 가면 아주 마음이 좋아서 온답니다. 왜? 60쯤 되니까 자랑할 게 없다는 거를 서로 배운다는 거 아닙니까? 저 사람 흉 보고 너는 참 말은 안 했지만 너는 뭐 인생이 그러냐 했었는데 60쯤 돼보니까 자식이 속썩이고 결혼한 자녀들이 문제가 생기고 건강에도 문제가 생기고 자기에겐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일들이 60쯤 되니까 다 겪은 거예요. 그러니 누구도 얘기 안 합니다. 자식 얘기도 안 하고 자기 잘난 것도 얘기 안 하고 그러니까 서로에게 큰 위로가 되고 저것도 나하고 똑같구나. 그걸 보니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그러고 돌아온답니다. 할머니들 모이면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밝고 유쾌하고 그 양희은 씨 얘기입니다. 아주 유쾌하고 밝고 한 할머니들은 혼자 사는 할머니들이고 우울하고 괴롭고 한 할머니들은 남편이 있는 할머니들이랍니다. 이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낼 그 재주나 힘이 없는 거예요. 그게 오늘을 사는 겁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이 만드신다고 하신 것이죠. 기독교 신앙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나타내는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그 교회입니다. 그래서 5장 1절 우리가 봤던 대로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죠. 우리 신앙은 여기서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그 여기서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희생이나 어떤 윤리나 도덕이나 어떤 덕목으로가 아닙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지극한 정성을 보이셨다는 정도로 이해를 하면 우리는 오늘을 사는 게 뭔지, 우리 신앙이 뭔지 잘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가 사는 모든 기간, 모든 자리에 우리를 납득시키기 위하여, 우리를 그렇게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가? 지금 그 얘기입니다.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사랑하셨다고요. 그 사랑이 무슨 얘기냐 말이에요. 우리 자리까지 찾아 들어오시는 겁니다. 우리의 못남과 실수와 부정과 더러움과 온갖 부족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 자리에 있는 오늘이라고 하는 현실 속에 있는 나를 납득시키고 이해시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도록 항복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고요. 그게 어떻게요? 그게 십자가고 그게 죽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십자가 죽음은 예수께서 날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 예수를 믿으면 난 천국 간다. 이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이게 핵심적인 문제이긴 하지만 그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와 묶어버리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를 하나님 자신과 묶어버려서 우리가 어디까지 가고 얼마만큼 비겁하게 굴고 무지하고 했던지 간에 거기까지 쫓아 들어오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그렇게 묶으신 겁니다. 그게 예수라고요. 그게 예수라고요. 십자가의 죽음이 무슨 지극하심과 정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끝까지 너를 버리지 않는다. 네가 어느 자리까지 가든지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게 예수의 성육신이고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바로 그게 신약시대의 성령의 임재인 것이죠. 절대로 홀로 두지 않겠다. 우리의 비겁함이나 고집이나 못난 것에 하나님을 묶어두시는 것. 그게 교회입니다. 그렇게 묶이는 것입니다. 그게 지금 뭐라고요? 그걸 부부에다가 이해를 시키는 거예요.
부부는 이래야 된다는 차원보다 훨씬 크게요. 우리는 우리가 교회되었다는 것은 우리는 예수와 묶여져 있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그게 너희의 교회된 존재이다. 그러니 그리스도께 순종해라. 그게 너희 신앙의 본분이란다. 너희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란다. 왜 너희가 순종할 수 있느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시지 않느냐? 너희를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존재처럼 너를 사랑하고 계시지 않느냐? 누구에게도 받지 못하는 어떤 관심과 사랑과 어떤 애정, 그게 내가 너한테 쏟아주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느냐? 그러니 너는 나와 묶여져 있다는 이 사실, 교회된 이 사실, 묶여져서 살아내는 오늘이라는 현실, 그게 너를 막막하게 하고 답답하게 하고 어느 때는 상을 뒤집어 엎고 싶은 그런 오늘일지라도 그거 내가 그 자리에 내가 함께 있고 내가 언제나 함께 하니 그 인생을 살아내라. 그게 오늘 성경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너는 교회됐다. 하나님의 목적하신 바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와 묶으신 것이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것이다. 너를 포기하지 않고 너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다. 어디까지 가느냐, 어디까지 가느냐. 내가 가자고 하는 대로 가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요구입니다. 너희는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하나님을 본받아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로마서 6장에 이 문제를 또 아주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에 가면 3절부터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왜 죽으셨다고요?
왜 죽으셨다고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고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죽으십니다. 그 죽음이 예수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예수께서 사망에 묶이지 않고 예수께서 부활하시는 겁니다. 세상이, 죄가 예수를 사망에 묶어둘 수 없고 부활을 막을 수 없었던 것처럼 예수께서 우리의 죽음까지 찾아와서 우리와 당신을 묶으십니다. 그래서 예수의 부활로 우리도 예수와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사망이 우리를 이기지 못하게 하며 예수의 부활에 우리를 예수와 분리시키지 못하게 되는 그것이 무엇이냐? 믿음이다. 그걸 현실에서 뭘로 지금 비유한다고요? 부부로 그렇게 비유한 겁니다. 이게 결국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다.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 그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방법, 이걸 깨닫지 못하면 이런 이야기를 보면서 끊임없이 우리는 윤리만 얘기하게 된단 말입니다. 그 이야기가 아니라 더 깊은 이야기입니다. 더 넓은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런 모양으로 지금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서 그리스도를 그 머리로 해서 그의 몸된 교회 지체로서 우리가 살고 있다. 너희는 그런 존재다. 그러니 너희 인생을 멋지게 살아라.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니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과 묶어버리신 우리의 존재이니 너희들 그 집어던지고 싶은 그 현실을, 그 오늘을 살아낼 수 있단다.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게 교회고 그게 멋이란다. 견뎌내고 너희를 윽박질려서 너희에게 숙제 내주고 숙제 안 했냐고 손바닥 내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게 유익한 인생이 되는 것이며 그게 복된 인생인 것이며 그 자리에서 위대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삶을 요구하는 것이란다. 거기로 가자. 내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너도 거기로 가자. 그 영광을 알고 그 귀함을 인생에서 경험하거라. 그 인생 살아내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 인생과 우리 현실과 오늘을 살아내는 지혜를 허락하시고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깊이 깨달아 우리 신앙이 무엇인지 어찌 살아야 하는지 그리스도와 묶여있는 우리의 인생의 그 귀함과 그 넉넉함과 그 여유를 알아 세상에 속한 자처럼 우리 인생을 함부로 내던지거나 더럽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하고 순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광의 자리까지 주와 함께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